1997년 7월 20일부터 일본 만화 잡지 주간소년 점프의 연재를 시작한 해적 소재의 모험 배틀 만화 원피스. 원피스는 아주 재밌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원피스의 이야기가 2년 전과 2년 후로 나누어져 있다는 겁니다. 2년 전 1화의 타이틀은 로맨스 던, 그리고 2년 후 601화의 타이틀도 로맨스 던이죠. 심지어 2년 전 에피소드 1권과 2년 후 첫 에피소드의 시작 61권은 대비가 되죠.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2년 전 에피소드와 2년 후 에피소드는 평행이론이라고 말할 정도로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실예로 1부의 이스트블루 편과 2부의 어인섬 편, 각각의 에피소드에는 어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에피소드의 최종 보스는 인간을 혐오하는 어인이죠. 또한 아론파크 에피소드 이후 위대한 항로 전반부에 들어갔고, 어인섬 에피소드 이후 위대한 항로 후반부에 들어갔죠. 다음은 1부의 바로크워크스 편과 2부의 돈키호테 패밀리 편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인간과 크기가 다른 종족들이 등장합니다. 바로크워크스 편에서는 거인족, 돈키호테 패밀리 편에서는 소인족이 등장하죠. 또한 바로크워크스 편 최종 장소에 가기 위해 거쳐간 섬은 겨울이 배경인 드럼왕국이며, 돈키호테 패밀리 편 최종 장소에 가기 위해 거쳐간 섬은 겨울이 배경인 펑크하자드였죠. 그리고 이 에피소드에서는 이글이글 열매 능력자 에이스와 사보가 각각 등장하였으며, 이 에피소드의 최종 보스는 모두 칠무해였습니다. 재미있는 건 각각 간부들의 능력도 비슷한데, 몸이 무기로 변하는 간부 미스터 원과 베이비 파이브, 무게를 조절하는 간부 발렌타인과 마하바이스, 폭발 능력을 가진 미스터 파이브와 글라디우스 등 간부들마저 능력이 비슷하죠. 또한 해당 에피소드에서 공주인 비비와 바이올렛은 각 집단에 잠입하지만 추후 배신하였으며, 각 에피소드에서 해군 스모커, 해군 후지토라가 등장하기도 하였죠. 다음은 스카이피아 에피소드와 조우 에피소드입니다. 하늘섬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조우는 움직이는 섬이기 때문에 비브르카드가 없으면 가지 못하죠. 또한 이곳에는 포네그리프가 등장했으며 포네그리프와 함께 로저가 언급되죠. 다음은 워터세븐 편과 토트랜드 편입니다. 이곳에는 동료들을 위해 악당에게 잡혀간 로빈과 상디를 구해내는 에피소드입니다. 그리고 워터세븐 편에서는 루피와 우솝이, 토트랜드 편에서는 루피와 상디가 싸우게 되죠. 또한 이곳에서 이들은 대규모 공격을 받게 되지만 동료들을 데리고 가까스로 탈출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자신이 이끌던 무리를 떠나 밀짚모자 일당에 합류하는 프랑키와 징베가 있죠.
다음은 스릴러바크와 와노쿠니입니다. 이곳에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적이 있는데 스릴러바크에는 좀비 군단, 그리고 와노쿠니는 스마일 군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 스마일 군단에게는 타마의 수수경단, 좀비에게는 소금이었죠. 또한 이곳에는 보스와 동급의 또 다른 보스급이 등장하는데 와노쿠니에는 사왕 카이도와 같은 사왕 빅맘, 그리고 스릴러바크에는 칠무의 모리아와 같은 칠무의 쿠마가 등장합니다. 또한 각 보스에게는 3명의 간부가 있는데 와노쿠니에서는 킹, 퀸, 잭, 스릴러바크에서는 압살롬, 페로나, 호그백이 있죠. 그리고 조로는 스릴러바크에서 슈스이를 얻고 와노쿠니에서는 엠마를 얻게 되죠. 또한 각 에피소드에서 루피는 자신의 형들의 신변에 이상이 생기지만 알지 못하는데 스릴러바크 편에서는 에이스가 임펠다운에 투옥되었다는 기사가 나왔고 와노쿠니 편에서는 사보의 신변에 이상이 있다는 기사가 나오죠. 이처럼 원피스 1부와 2부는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평행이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볼 건 이번 에그헤드 편 역시 일부의 평행이론이 나올 것이며 엘바프 역시 평행이론이 나오겠죠. 가설에 걸맞게 에그헤드 편도 일부 에피소드와 평행이론을 이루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샤본디 제도입니다. 샤본디 제도에는 키자루, 센토마루, 쿠마, 보니가 등장했고 에그헤드에도 키자루, 센토마루, 쿠마, 보니가 등장했습니다. 또한 샤본디 제도에서는 패기가 없던 일당의 공격에 통하지 않는 자연계 해군대장 키자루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에그헤드에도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고 심지어 다시 부활하는 오로성이 등장했죠. 또한 샤본디 제도 편에서는 세계정부의 병기 파시피스타가 등장했는데 에그헤드 편에서도 베가펑크가 새롭게 개발한 세계정부의 병기 세라핌이 등장했죠. 그리고 샤본디 제도에서 로우와 키드가 처음으로 등장했고 이번 에그헤드 편에서도 로우와 키드가 등장했습니다. 재밌는 건 이번 로우와 키드는 다른 에피소드로 등장했지만 에그헤드 중간에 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치 오다쌤이 평행이론을 보여주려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샤본디 제도에서는 천룡인들의 노예제도 설정이 처음으로 공개되었는데 이번 에그헤드 과거예상편에서 천룡인의 노예를 상대로 한 인간사냥 설정이 공개되기도 하였죠. 이처럼 평행이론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볼 건 엘바프 역시 일부와 걸맞는 평행이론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떡밥에 걸맞게 엘바프와 일부 에피소드와 걸맞는 평행이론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샤본디 제도에서 여인섬으로 이루어진 에피소드입니다. 아직 엘바프가 전부 공개되지 않았기에 평행이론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 나온 떡밥을 하나하나 말해보자면 첫 번째, 전사입니다. 아마존 릴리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여성 전사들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엘바프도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거인 전사들의 나라이죠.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루피는 팔에 3D2Y를 그려 동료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엘바프 편에서 비비는 루피의 팔에 X를 그려 동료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죠. 세 번째, 가짜입니다. 샤본디 제도에서는 가짜 루피, 대마로 블랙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엘바프에서는 태양신을 자칭하는 가짜 태양신 로키가 나타났죠. 네 번째, 고양이와 뱀입니다. 루피는 아마존 릴리에서 고양이류 표범 바쿠라와 뱀으로 변한 보아자매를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엘바프에서 거대 고양이와 거대 뱀을 물리쳤죠. 다섯 번째, 루피를 이끄는 로저 해적단입니다. 루피는 샤본디 제도에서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 레일리를 만나 이후 수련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1124화 마지막에는 검은색 실루엣이 등장했는데 이자는 스코퍼 가반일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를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로저 해적단의 선의 크로커스는 위대한 항로 입구에서 기본적인 지식을 알려주었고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 레일리는 위대한 항로 후반부 입구에서 여러가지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이처럼 로저 해적단은 각 중요한 지점에서 밀짚모자 일당을 만나 길잡이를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규칙을 통해 스코퍼 가반은 위대한 항로의 최종 지점 로드스타 섬에서 밀짚모자 일당을 만나지 않을까 했는데 로드스타 섬이 생략되었다면 로저 해적단의 3인자 스코퍼 가반이 엘바프에 등장하는 게 매우 자연스럽죠. 또한 로저 해적단은 해산을 했지만 조이부의 의지를 이어갔는데 실예로 로저는 20년 후 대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자수를 하며 대해적 시대를 만들었고 오뎅은 조이보이가 나타나기 전까지 개국을 해야 한다고 하기도 하였죠. 다만 현재 조이보이가 등장한 게 니카 현상 수배지를 통해 온 세상에 공개되었기 때문에 나머지 로저 해적단은 조이보이의 의지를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를 위해서 스코퍼 가반이 엘바프에 올 루피를 기다리고 있다는 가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자가 스코퍼 가반이라는 떡밥도 있는데 의문의 실루엣이 나온 1124화 마지막에는 밀짚모자 일당이 연애를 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떡밥이 있는데 우솝의 옷에는 SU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초파의 옷에는 COP가 적혀 있죠. 그리고 이를 함께 읽으면 SUCOP, 스콥이 됩니다. 혹시 이는 마지막 실루엣이 스코퍼 가반이라는 떡밥 아니었을까요? 재밌는 건 스쿱의 초파 뒤에 스펠링 ER을 붙이면 스쿠퍼가 되는데 일본에서는 스쿠퍼를 스코퍼로 읽기도 하죠. 만약 스코퍼 가반이 엘바프에 나타난다면 샤본디엔 여인성과 엘바프의 평행이론에 힘을 줄 수 있겠죠. 여섯 번째, 흩어지는 밀짚모자 일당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엘바프는 북유럽 신화를 모티브로 한 걸로 보입니다. 심지어 엘바프에는 북유럽 신화처럼 위그드라실이라는 세계수가 존재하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북유럽 신화에서 위그드라실에는 9개의 세계가 있는데 각각의 세계들이 루피 동료 9명의 특성과 어울린다는 겁니다.
평행이론이 맞다면 밀짚모자 일당은 샤본디 제도에서 각각 헤어진 것처럼 헤어질 확률이 높겠죠. 분명한 건 나미나 우솝 같은 경우는 이번 엘바프에서 성장할 떡밥이 있는 만큼 이 가설이 이루어질 확률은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 제 가설대로 엘바프가 샤본디에서 여인섬으로 이루어지는 평행이론이 맞다면 엘바프 이후 정상결전에 대한 평행이론 역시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생각해볼 건 가프는 에이스처럼 검은수염 해적단에 잡혀있다는 겁니다. 마치 가프와 에이스의 포로행위가 평행이론인 것처럼 말이죠. 다만 이 가설대로라면 에이스처럼 가프가 죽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평행이론이 일부와 완전히 똑같이 진행된 건 아닌 만큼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하겠죠. 다만 떡밥대로라면 가프를 중심으로 한 제2의 정상결전의 시작. 이번엔 에이스가 아닌 가프를 구하러 가는 루피. 단 저번처럼 에이스 때문에 루피가 출발하는 게 아닌 우연히 가프가 잡혀있는 곳으로 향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쟁의 판도를 흔들 샹크스의 등장. 끝내지 못한 붉은 머리 해적단과 검은수염 해적단의 대결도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정상결전에 대한 평행이론이 어떻게 나타날지에 대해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